솔직히 크리스 범스테드가 삼 회 우승을 할 때까지만 해도 physique 업데이트를 자주 했는데 이후부터는 개 빠져 아니 너무 바빠졌는지 아니면 신비주의 컨셉이 된 건지 업데이트가 상당히 느려졌네. 물론 라이벌들 영상도 찾다 보니 라몬도 씨범을 의식해서 그런지 몰라도 업로드를 하지 않은 지 삼 개월 이상 됐더라고. 아무튼 이 영상에서는 그가 나시와 반바지를 입고 있어서 정확하게 몸 상태를 확인하기 힘들지만 거의 오 개월 전 영상과 비교해보면 사이즈는 그대로면서 definition은 지려진 게 보이지. 그리고 영상을 만들면서 썸네일에서 본 사진이 업데이트 됐는데 상체는 진짜 오픈 빌더를 보는 것 같아. 아무튼 댓글에 그의 코치인 한이가 상향된 제한 체중으로 확보된 영 점 구 킬로그램의 이점을 챙기자고 했는데 솔직히 그 정도가 얼마나 차이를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작년보다 좀 더 강력해진 것 같아. 어쨌든 씨범은 최근 사진에서 이 주를 남기고 체중이 몇인지 말하지 않았지만 오늘 잠깐 소개할 그의 하체 운동 영상에서는 삼 주가 남은 상태에서 이백오십 파운드라고 했어. 아직 제한 체중까지 사 킬로그램 가까이 빼야 하더라고. 또한 그를 대적할 만한 다른 선수들 중에 얼스, 브리온, 러프디젤과 또 한 명의 기대되는 한국인 박재현 선수의 최근 physique 업데이트를 보면 다들 더욱 커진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아. 여전히 씨범이 많이 우세해 보이긴 하는데 브로들이 생각할 때 이번 올림피아에서 앞에 언급된 빌더들의 순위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해? 아무튼 이제 씨범의 최근 하체 운동 중에 핵심 내용만 뽑아서 간단히 소개하고 끝내도록 할게. 그럼 얼른 빼먹으러.
바로 가자.
아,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씨범이 며칠 전에 신상을 런칭했다며 홍보하더라고. 웬일로 아직 품절되지 않고 남아있는 게 있어서 그의 굿즈를 갖고 싶은 브로들을 위해 다시 공구 이벤트를 준비해봤어. 공구인 만큼 며칠 동안만 진행할 거니까 혹시 관심이 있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보길 바랄게. 아무튼 씨범은 동작 스트레칭으로 몸부터 풀고 레그 익스텐션으로 시작한다고 해. 여기서 오에서 칠 회의 나름 고중량으로 삼 세트만 수행하는데 가능한 다리를 쫙 펴며 허벅지 하부보다 상부 쪽에 자극을 더 많이 먹게 한대. 과하게 펴는 동작은 무릎 관절에 무리가 될 수 있지만 근육에 힘을 줘서 강하게 편다면 위쪽 허벅지에 힘이 더 많이 실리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 씨범은 아래쪽보다 위쪽을 더 두껍게 키워야 비율이 더 예뻐서 이런 방식을 즐겨 한다고 하네. 다음은 레그 프레스인데 커팅 중이라 탄수화물을 굉장히 적게 먹어 힘이 없음에도 가능한 근력을 유지하려고 사백사십 킬로그램의 원판을 껴서 십 회씩 삼 세트를 한다고 해. 그런 후 세 번째로 벨트 스쿼트를 한대. 요즘 이걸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하는데 둔근과 대퇴이두를 하는 날에는 뒤꿈치에 힘을 실어 수행하고 오늘처럼 전면 허벅지 위주로 할 때는 발 전체로 부하가 실릴 수 있게 자세를 잡고 수행한다고 하더라고. 또 다른 이유는 최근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다가 허리를 조금 과하게 꺾었는지 척추에 살짝 통증이 생겨서 허리에 부담이 덜한 이 운동을 하는 거래. 네 번째는 씨범이 즐겨하는 스미스 스쿼트로 평소보다 가볍게 백십 킬로그램으로 십 회씩 사 세트를 했고 다섯 번째로 레그 익스텐션과 스플릿 스쿼트를 슈퍼세트로 강력하게 한다고 해. 이렇게 묶어서 진행하면 정말 힘들지만 두 동작이 스트레칭 느낌도 강하게 줘서 마무리로 하기에 정말 좋다고 하네. 진짜 마지막으로 adductor와 카프 레이즈를 묶어서 내전근과 종아리도 털고 끝낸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이번에는 생각보다 씨범의 하체 운동 꿀팁이 없더라고. 그의 physique 업데이트가 메인이고 잠깐 신상 홍보도 해준 셈이지. 그나저나 이렇게 나도 그에게 조금이라도 매출 상승에 도움을 주다 보면 언젠간 그가 만나주고 인터뷰를 해주는 날이 오, 오겠지. 나 큰 그림 그리고 있다 브로들.